자, multi-cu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메뉴는 Mesh Tool에 있고요. Multi-cut Tool, Multi-cut Tool이고요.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Sphere를 꺼내주시고 스케일로 이렇게 키워주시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Mesh Tool에 가셔서 Multi-cut, 단축키는 Alt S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Alt S 눌러서 multi-cut으로 하면 이렇게 커서가 나이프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렇게 엣지 위에 가져가시면 이렇게 빨갛게 떠요. 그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파란색 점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엣지 위에 가서 클릭하실 때마다 이렇게 엣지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엣지 위에 찍을 때는 파란색 점이고요. 이렇게 점에 찍을 때는 빨간색으로 찍힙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찍었을 때 빨간색이면 아, 점에 찍혔구나. 찍었을 때 파란색이면 아, 엣지 위에 찍었구나 라고 이렇게 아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엣지나 점 위에 말고 이렇게 면 중간에도 찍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찍으실 수 있고, 여기서 완료를 하고 다른 데 가서 또 찍고 싶으시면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완료가 되면서 tool은 계속 살아 있어요. 그럼 또 원하는 데 가셔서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찍으실 때 딱 중앙에다 찍고 싶다. 그러면 Shift를 누르고 찍으시면은 이렇게 중앙에 찍혀요. 정확하게. 그리고 마지막 찍은 점의 위치를 바꾸고 싶다. 그럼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드래그해서 얼마든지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요. 바꾸실 때 Shift 누르시면 이렇게 스냅까지 적용해서 몇 퍼센트 간격으로, 십 퍼센트 간격으로 이렇게 스냅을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찍고 나서 마지막 점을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클릭하면 이렇게 원하는 대로 위치를 바꾸실 수 있고, Shift 누르고 스냅 적용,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못 찍었을 땐 백스페이스, 네, 이렇게 찍어주시고 마우스 우클릭하고 이렇게 다른 곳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을 누르시면은 Insert Edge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 이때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Shift까지 누르시면 스냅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센터에다가 딱 찍으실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조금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sphere 꺼내고 T 눌러서 예, 면수를 조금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컨, multi-cut 부르시고 컨트롤 누르고 찍으시면 Shift까지 누르면 이렇게 센터에 찍힌다고 그랬죠? 근데 이제 기본이 리셋을 한번 해보시면 컨트롤하고 Shift까지 누르시고 찍으시면 이렇게 센터에 찍히긴 하는데 이렇게 곡률 보정은 안 됩니다.
그럴 때 여기 Edit Edge Flow 있죠? 이 옵션을 켜주시고 컨트롤 누르고 찍으시면 이렇게 곡률 보정까지 돼요. 물론 컨트롤 Shift까지 누르면 센터에 정확히 센터에 찍으면서 곡률 보정까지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적게 만드는 상태에서 엣지를 추가를 하고 싶을 때 정확하게 가운데 넣으면서 이 곡률도 보정해서 찍고 싶으실 때는 이 Edge Flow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값은 꺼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서 찍을 때 내가 이렇게 자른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렇게 자를 수도 있고요. 네, 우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한 번에 자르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클릭하고 떼지 말고 움직이시면 이렇게 방향을 자르는 방향을 조절하실 수 있고, Shift 누르면 이렇게 스냅이 먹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 안에서도 이런 식으로 그냥 툭툭 자르고 싶다 그러면 가운데 버튼을 쓰시면 됩니다. 왼쪽 버튼을 쓰면 이렇게 엣지를 클릭해야 되고요. 가운데 버튼을 쓰시면 클릭하고 이런 식으로 안에서도 마음대로 막 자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하시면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를 때 보통 이렇게 자르면 이 뒤에까지 다 잘리거든요. 근데 Ignore Backface 체크하고 자르시면 뒤쪽은 안 잘립니다. 네. 그리고 Delete Face는 체크하고 자르시면은 이렇게 점선이 지금 밑을 향하고 있잖아요. 라인 오른쪽에 점선 보이시죠? 그래서 그쪽이 지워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지금 위쪽에 점선이 있기 때문에 위쪽이 지워지겠죠. 자른 단면의 위쪽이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 정도. 근데 이렇게 하는 거는 거의 많이 사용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통은 네, 이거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요 edit 아니 Edge Flow 요거 정도 사용을 하고 싶으실 때 하시고, 필요 없으실 때는 빼고 하시면 되고, 여기서 스냅 되는 정도, 기본값은 십 퍼센트씩 스냅이 적용되는데 나는 센터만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오십으로 하시면 무조건 센터에 이렇게 스냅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간단한 shortcut은 이쪽에 나옵니다. 키보드 단축키, multi-cut의 단축키 가지고 요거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참고하시면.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multi-cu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예, 다양하게 오브젝트를 편집할 수 있는 컷이, tool이라서 multi-cut tool로 이름이 되어 있어요. 다 쓰시고 나면은 항상 W 눌러서 tool을 빠져나오셔야지 그 다음부터 잘리지가 않습니다. Object mode. 그래서 이렇게 multi-cut tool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